짜잔! 안녕하세요. 저는 비스코이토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국식 영어회화 에린 멘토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국 영어 공부할 때 많이 활용을 했던 유튜브 채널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저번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When did you learn English?
I basically utilise some English films or dramas or YouTube. There are loads of good materials on YouTube, so yeah.
보통 영국 영어 공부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할 때 제가 항상 언급하는 게 유튜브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채널을 활용을 했고 어떤 점이 좋고 어떤 점을 좀 주의를 해야 될지 그런 거를 같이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크게 두 가지 성격으로 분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채널들이 있는데 첫 번째 성격을 띈 채널들은요, 영국 영어 공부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채널인 거예요. 단어나 표현 같은 거를 직접적으로 알려주는 약간 강의 같은 영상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인 영상인데 영국인이 운영하는 또는 영국 영어를 사용해서 운영되고 있는 채널. 이게 표현을 가르쳐주는 거 말고도 왜 이런 채널을 들어야 하는가라는 의문을 제가 먼저 해결해 드릴게요. 왜 들어야 하냐면요. 말을 할 때 이렇게 톤이라는 게 있잖아요. 인토네이션이라고 하죠. 진짜 이렇게 저처럼 지금 준비를 해가지고 말을 할 때랑 진짜 일반 사람들끼리 대화를 할 때랑은 조금 더 톤이 또 다를 수 있어요. 저도 친구랑 말할 때는 톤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캐치를 해야 진짜 일상 대화할 때 외국인처럼 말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성격을 띠고 있는 채널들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으로 ETJ English라는 채널이 있어요. 이거는 발음에 specialized 된 영국인 선생님께서 운영을 하시는 채널이고요. 영국 발음을 정말 세세하게 하나씩 진짜 분석해서 쪼개서 알려주세요. 영국 발음 초입자분들이 되게 보기 좋은 영상들이 많고요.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되는 표현들이나 idioms 같은 거를 많이 가르쳐 주십니다. 두 번째는 Britsent라는 채널인데요. 이거는 제가 알기로 대표님이 영국에서 공부를 하시다가 영국 영어를 정말 제대로 가르쳐주는 곳을 못 찾으셔서 만든 영국 영어 학원으로 알고 있어요. 거기서 운영하는 채널이고요. 상황별로 어떤 영어 표현을 쓰는지 그런 거에 대한 영상도 있고, 뭐 식당에 갔을 때라든지 아니면은 인터뷰 보러 갔을 때 <laughs> 저도 그 페리 승무원 인터뷰 때 여기서 본 표현들을 썼었다고 영상에 올렸었는데요.
정말 유용합니다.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는 표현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한국인들을 targeting한 채널이기 때문에 한국인들이 많이 하는 문법 실수 아니면 표현 실수, 한글에서 영어로 바로 직역한 듯한 조금은 어색한 표현, 그런 거를 correcting 해주는 영상도 있고요. 영국 문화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도 많거든요. 같이 공원에 가가지고 아, 공원에 이런 게 있고 보통 영국 사람들은 공원에서 이렇게 놀고 막 이런 것도 보여주기도 하고, 아니면 런던에 있는 지하철역들이 보이는 대로 발음이 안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런 역발음 같은 거는 어떻게 하는지 직접 가보지 않고서는 사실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그 포인트를 잘 살려가지고 영상을 재밌게 많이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좋습니다. BBC Learning English라고 영상이 정말 좋은 게 많아요. 너무 컨텐츠도 다양하고 제가 그 중에서 주로 많이 보는 게 News Review, 6 Minute English, 6 Minute Grammar 이렇게 세 개를 많이 보거든요. 뉴스 리뷰 같은 경우엔 진짜 현 시점에서 일어나고 있는 뉴스, 그런 BBC 뉴스라든지 아니면 다른 뉴스에서 나오는 헤드라인이나 내용을 가져와서 같이 리뷰를 말 그대로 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막 떠드는 게 아니라 두 사람이 나와가지고 대화를 하듯이 해요. 그래서 뭔가 진짜 뉴스 데스크에서 하는 그런 인터뷰의 느낌은 아니고요. 진짜 편안한 분위기에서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단어들이 약간 어려운 게 나왔다 싶으면은 이 단어는 이런 뜻이고 이렇게 문장에서 쓰인다, 이런 거를 설명을 해주는 컨텐츠고요. 그 다음에 6 Minute English, 그거는 자유 주제, 예를 들어서 연구 주제를 가져와서 얘기를 나누는 거예요. 결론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긴 해요. 그러니까 연구 결과가 이렇게 나왔더라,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중간중간에 퀴즈 같은 것도 있어서 정말 내용이 알차요. 예를 들면은 한국전쟁이 언제 발발했을까요? 1930년대, 1940년대, 1950년대. 답은 끝나기 전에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집중하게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거는 6 Minute Grammar인데 문법에 관한 얘기예요. 근데 진짜 BBC가 이름을 걸고 Learning English 이 채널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제대로 된 영국 영어 문법을 가르쳐 주겠죠. 아예 막 동떨어져 있는 그런 문법이 아니라 진짜 일상생활에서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과 함께 알려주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나 머리 잘랐어 라는 얘기를 할 때요. 어떻게 영어로 말을 하실래요? I cut my hair. 내 머리니까? 근데 보통은 여러분 직접 자르지 않는 이상 저희가 보통 hairdresser라고 하죠. 헤어 디자이너 분께 가서 머리를 그분한테 맡겨서 잘리게 하는 거니까 I got my hair cut 아니면 I had my hair cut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이런 거를 알려줘요. 근데 그거를 또 100% 영어로 설명하기 때문에 이거를 뭐 사역동사예요 중간에 이렇게 말을 해주지 않겠죠. 한국어로. Causative verb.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게 뭔지 같이 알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공부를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거는 개인적으로 Grammar in Use라고 문법 책이 있어요. 케임브리지에서 만드는 책인데 이게 미국판이랑 영국판이 따로 있으니까 그것도 조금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책은 아무래도 이렇게 다 영어로 적혀 있다 보니까 그거랑 같이 공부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BBC Learning English 6 Minute Grammar랑 막 순서가 똑같진 않아도 아무래도 상통하는 부분이 많을 거다 보니까 추천드립니다. 영어 문법이 고민이신 분들은 그렇게 두 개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BBC Learning English 같은 경우에는 그 웹사이트가 있거든요. bbclearningenglish.com이라고. 거기 들어가 보시면 또 좋은 자료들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의 표현, 오늘의 문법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role-playing 같은 것도 있고 진짜 상황을 줘놓고 어떻게 되는지 보는 거예요. 한번 들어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성격을 띈 채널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반 콘텐츠지만 영국 영어로 말하는. 그리고 저는 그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여자분은 여자 선생님께 배우고 남자분은 남자 선생님께 배우는 게 좋다. 왜냐하면 그 톤이나 인토네이션을 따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김영철 개그맨 그분이 영어 하실 때 여자처럼 말을 하는 이유가 그 이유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내가 가지고 싶은 영국 발음, 억양을 가진 영국 여자 유튜버를 찾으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엄청 찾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찾은 게 썬빔스 제스라는 뷰티 유튜버거든요. 그분이 뷰티 관련된 영상뿐만이 아니라 일상 아니면 책 소개 이런 영상도 올려서 되게 다양하게 봤던 것 같아요. 처음 찾은 건 한 2, 3년 전이고 계속 종종 듣고 있습니다. <laughs> 그때 제가 배웠던 표현이 It's been ages since I last talked to you. 얘기한 지 너무 오래됐죠, 우리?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제가 되게 많이 봤던 Get Ready With Me에서 그런 말도 했었어요. Where's my mirror gone? Where's it gone? 내 거울 어디 갔지? 어디로 사라져버린 거야? 라는 그런 표현. 뭐 Where is it? 라고 해도 되지만 뭔가 어디로 사라져버린 거지? 라는 뉘앙스를 좀 더 담은 그런 표현들 다양하게 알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때 배웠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채널은요. 영국 남자, 조시, 올리 그 채널인데요. 영국 남자도 너무 좋고요. second 채널인 졸리도 너무 좋아요. 둘 다 공통적으로 좋은 이유는 지금 현 시점에 영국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이 만드는 영상이다 보니까 그런 표현들, 단어들을 pick up할 수 있다는 게 좋고 두 번째는 한글 자막, 영어 자막이 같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저 표현 공부하고 싶다라는 거를 바로바로 적어가지고 이렇게 정리하기 좋다는 거? 그 두 개가 좋고요. 차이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영국 남자 같은 경우에는 친구, 지인, 가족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나와서 영국에 있는 아니면은 영국이 아니어도 다른 나라 사람들의 다양한 억양을 들어볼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요즘도 계속 느끼는 건데 어떤 내가 꽂혀있는 영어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런 여러 발음들을 들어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언어가 궁극적으로는 소통을 하려고 하는 건데 이해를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조씨가 한국 문화를 외국인들한테 설명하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표현들을 잘 익혀두었다가 나중에 실제로 외국인 친구를 만나서 한국을 소개해야 할 상황이 왔을 때 바로바로 쓰기가 좋다는 거. 그 에피소드가 있어요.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친구를 데려다가 제주 흑돼지를 먹으러 갔나? 그랬었어요. 근데 제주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게 돼서 Jeju is an island off the south coast of South Korea. Beautiful volcanic island 라고 말을 해요. 제주도는 한국의 제일 남쪽에 있는 화산섬, 아주 아름다운 화산섬이야, 이런 말을 한글로 내가 써가지고 번역을 하는 것보다 그런 조씨가 썼던 표현들을 잘 간직에 해뒀다가 이렇게 꺼내서 쓰는 게 더 자연스럽게 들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영국 남자랑 졸리 차이를 좀 살펴보면요. 영국 남자 같은 경우는 같은 표현의 다른 모습들, 다른 변형된 거를 많이 배울 수 있는 반면 졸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양한 표현들을 배울 수가 있어요. 영국 남자에서는 불닭볶음면을 이 사람 저 사람 다 시도해보게 하는데 결국 반응은 다 비슷하거든요. 너무 맵다라는 거를 약간 자기만의 다 다른 표현들로 얘기를 해서 그런 거를 배울 수 있는 반면 졸리는 예를 들어서 편의점 먹방이다, 영국 테스코에서 사온 음식 먹방이다 하면은 계속 다른 음식이 나오기 때문에 다른 표현들을 다양하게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차이가 있고 졸리는 조금 더 앉아서 차분하게 대화를 하기 때문에 영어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영국 남자는 좀 더 역동적이라면은 졸리는 조금 더 차분하고 재밌게? 둘 다 재밌어요. 저 너무 좋아합니다. 음식의 표현에 관한 거를 거기서 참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It's much better than I expected. It's got nice saltiness to it. 이런 거. 제가 이 얘기까지 하면은 아, 정말 에린멘토 지긋지긋하게 봤구나 라고 하실 수 있는데 ASMR. <laughs> 제가 좀 그런 강박이 있어요, 여러분. 음악을 듣거나 한국어로 된 유튜브 채널들을 볼 때 아, 내가 이 시간에 영어를 들었으면 더 잘할 텐데 라는 그런 강박이 있어서 생각을 해낸 게 ASMR 영국 영어 채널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그냥 워낙 ASMR 좋아하기도 하고 잘 때 항상 들었다 보니까 그래서 찾게 됐어요.
그래서 요즘 듣고 있는 거는 ASMR Planet이라는 친구 거를 듣고 있고 이 친구 거 좋습니다, 여러분. tingle이 괜찮아요. 그리고 가끔 한국 화장품이 나와요. 막 토니모리 그 복숭아 핸드크림 있잖아요. 그래서 어? 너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그런 경우도 있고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 채널 가지고 어떻게 뽕을 뽑냐? 뭐 이거를 보고 듣기만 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shadowing은 꼭 영화나 드라마가 아니어도 된답니다. 유튜브로도 shadowing을 하실 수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요즘은 옛날에는 직접 손으로 종이에다가 써가지고 정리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타자 치는 게 더 빠르고 편하고 해서 가끔 필기체 쓰고 싶을 때 아니면은 그냥 여기 노트북에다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냥 유튜브 영상 하나 보면서 표현들을 그냥 쭉 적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그래서 한번 볼게요. 그 중에서 제가 지금 이날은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까지 많을 필요가 없고요. 그냥 하루에 10문장 정도 적어놓고 그것도 다 안 외우셔도 돼요. 10문장 적어놓고 그 중에서 내가 외워야겠다는 거, 이거는 내가 진짜 꼭 써봐야겠다라는 그런 거 한 두세 개? 두 개 정도? 그렇게만 외우셔도 30일이면 여러분 60문장을 하실 수 있어요. 그게 점차 점차 쌓이고 스스로 이제 변형이 가능하고 하면 이제 엄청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때는 There's no way this is what I think it is. 이게 뭐냐면은 올리가 조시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 유골함을 줬었어요. 작년 크리스마스 때. 그래서 조시가 이렇게 뜯어보면서 이거 내가 생각하는 그거일 리 없어 라고 하는 말인데 이거 좀 외워놨다가 쓸 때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밑줄이랑 굵은 글씨로 표시를 해놨어요. There's no way this is what I think it is. 이거랑 아, 이것도 있다. 이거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 이런 표현이었는데 I'm curious to see how it goes. I'm curious to see how it goes. 이런 표현들을 잘 익혀놓으면요. 여러분, 변형을 어떤 식으로 하냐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우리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자. Let's see how it goes. Let's see how it goes.
Just leave it. We'll see. We'll see how it turns out. Okay. We'll see how it turns out. Okay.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은 계속 내가 보고 듣고 해야 하는 컨텐츠인 만큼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 좋아하는 관심사의 영상들로 이루어져 있는 채널을 찾는 게 중요하고요. 뭐 그게 요리면 요리, 뷰티면 뷰티, 게임이면 게임 이런 식으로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거여야 돼요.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좋아하는 억양과 발음을 사용하고 있는 유튜버여야 됩니다. 뭐 꼭 그게 교집합에 있는 것만 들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거 듣다가 저거 듣다가 하셔도 돼요. 그러면서 자기 거를 찾게 되는 거니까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Q&A 영상 만들려고 준비를 여러 번 해가지고 촬영도 했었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한 두세 번 찍고 지금 다 지웠거든요. <laughs> 그 중에서 유튜브 채널 소개 같은 거는 요청도 좀 많았고 해서 먼저 올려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찾은 유튜버 중에 아, 이분 되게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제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이 서로서로 약간 채널 공유하는 그런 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마워요.